안녕하세요. 쇼핑티퍼입니다. 오늘은 미국 코스트코에서 하는 holiday 세일을 살펴보겠습니다. 십일월 한 달 동안 날짜별로 세일이 다르니 혼돈 없으시기 바랍니다. 특별히 요즘은 물류 대란으로 인해 stock이 부족한 제품들이 많으니 필요하신 제품들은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먼저 십사 일이면 끝나는 세일입니다. 우선 먹거리가 많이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. 한 가지 기억하실 것은 이 holiday 세일은 price adjust를 해주지 않습니다. 보통 세일은 한 달 이내에 구매한 제품은 영수증을 가지고 가면 그 차액을 돌려받을 수가 있는데 이 연말 세일은 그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세일 기간을 잘 맞춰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영상이 늦어져서 십사 일에 끝나는 세일은 눈에 띄는 제품 몇 가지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던 function이 많은 에어프라이어입니다. 아직 추천드리기에는 리뷰가 그리 많지는 않은데 이미 저희 매장에는 다 팔리고 딱 두 개만 남았습니다. 사십 불 할인하여 칠십구 불 구십구. KitchenAid six quart Professional Mixer. 베이킹 외에도 할 수 있는 것이 너무 많아 오랜 세월 동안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. 좋은 리뷰가 많고 프로페셔널 모델인데 가격도 좋습니다. 백 불 할인해서 이백칠십구 불 구십구. 깔끔하고 하얀 bowl과 접시 여섯 piece 세트, 접시는 뚜껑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좀 묵직하지만 사이즈가 좋아 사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. 리뷰도 좋은 것이 삼 불 할인하여 십일 불 구십구. 열두 piece짜리 나이프 세트. 작년에 팔던 것과는 좀 구성이 다른데 꾸준히 나오는 브랜드입니다. 삼십 불 할인해서 구십구 불 구십구. Conair 돋보기 거울. 화장대에 돋보기 거울 하나 있으면 너무 편리합니다. 하지만 이건 좀 작고 화장대에 올려놓고 사용하기에는 전기 코드가 있어서 걸리적거리고 좀 지저분해 보이지만 가격은 너무 좋습니다. 십 불 할인하여 십구 불 구십구. 혹시 가격이 좀 되더라도 오래 사용할 좋은 돋보기 거울을 찾으신다면 제가 작년에도 추천드린 Simple Human 거울을 추천드립니다. 저는 지금 몇 년째 후회 없이 너무 잘 쓰고 있는데요. 코스코 매장에는 더 이상 없고 코스코 온라인에서 백사십구 불 구십구입니다. 공홈이나 놀스트롬에서는 이백 불에 팔고 있습니다.
Kirkland 배터리, Duracell과 같은 공장에서 만든 제품이라 좋다는 말이 있습니다. 더블 에이와 triple A 각각 사 불 할인해서 구 불 구십구. Duracell Flashlight, 배터리 포함된 것이 삼 팩에 오 불 할인하여 십사 불 구십구. Roland 디지털 피아노, 리뷰가 많지는 않지만 만족도가 높습니다. 백 불 할인에 오백사십구 불 구십구입니다. 그리고 매장에 가시면 겨울옷들도 괜찮은 것들이 세일을 하고 있으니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이제는 십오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할 세일입니다. Cuisinart Elite twelve 컵, 힘이 좋고 리뷰 좋은 food processor 오십 불 할인하면 백사십구 불 구십구. 사이즈 큰 프로세서 필요하시다면 이번이 좋은 기회입니다. 부엌 살림은 사도 사도 끝이 없죠? Cuisinart 도깨비 방망이 믹서기가 십이 불 할인하면 이십칠 불 구십구. Hand blender와 storage case 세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Ninja Foodi Multi Cooker Pro, 압력솥에 slow cooker 기능, 거기에 에어프라이어까지 되는 만능 밥솥입니다. 삼십 불 할인하면 백십구 불 구십구. Gourmia 세븐 Basket Style Digital Air Fryer. 현재 저희 매장에는 stock이 없지만 이전 모델부터 리뷰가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. 가격도 좋은 십 불 할인하면 삼십구 불 구십구. Waterpik Flosser Combo Pack 이십오 불 할인하면 육십사 불 구십구. Sharper Image 마사지기, 좋은 리뷰가 많습니다. 십오 불 할인하면 육십사 불 구십구. Atomi Smart String Light 삼십육 피트 color changing과 white가 이십 불 할인하면 사십구 불 구십구. 키친타올 여덟 개짜리가 사 불 할인하면 팔 불 구십구. Dearfoams 남성용 실내 슬리퍼 이 불 오십 할인하면 구 불 구십구가 되겠습니다. 이제 먹거리를 좀 둘러보면 Honey Roasted Nut Mixed 이 불 구십오 할인하면 십 불 팔십사. Stacy's Organic Pita Chips 이 불 할인하면 사 불 구십구.
연말때쯤 되면 나오는 David's Butter Pecan Cookies 이 불 삼십 할인하면 칠 불 육십구. 페퍼민트 좋아하시면 Ghirardelli Peppermint Squares 삼 불 이십오 할인하면 팔 불 칠십사. 하겐다즈 아이스크림 바도 페퍼민트입니다. 삼 불 오십 할인해서 팔 불 사십구. Kerrygold Irish Butter 세일을 자주 하는 제품은 아니죠. 삼 불 육십 할인하면 팔 불 삼십구. Mini Chicken Egg Rolls 삼 불 오십 할인하면 육 불 사십구. Royal Asia Coconut Shrimp 삼 불 칠십 할인하면 십일 불 십구 전이 되겠습니다. 이제 Black Friday Weekend 세일이 남았는데 생각보다 영상 편집이 오래 걸려서 그 영상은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 이때 세일하게 될 다이슨 vacuum에 대한 설명과 엘지 vacuum과의 비교를 하다 보니 내용이 길어져서 부득이하게 따로 영상을 만들게 되었으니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